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욥이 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지, 욥의 연단이 왜 길어지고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께서 욥의 악을 깨우쳐 주시면 될 것 같지만 욥은 자신이 옳다 하는 육신의 생각으로 똘똘 뭉쳐있기에 진리를 알려주신다 해도 온전히 변화될 수 없습니다. 22장에 엘리바스의 권면과 지적을 들은 욥은 23장에서 다시 입을 열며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만나면 자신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과 억울함을 말씀드릴 것이라고 하였지요. 욥기 23장 6절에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로 더불어 다투실까? 아니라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합니다. 여기서 큰 권능이란 욥이 선진들을 통해 들어왔던 하나님의 놀라운 권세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욥이 생각할 때는 아무 잘못 없이 고통당하고 있는 자신의 속사정을 하나님께서 잘 모르고 욥에게 고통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만일 자기의 억울한 사정을 하나님께 자세히 알려드린다면 큰 권능을 가진 하나님이 작고 하찮은 자기 자신과 다투지 않으시고 자기 말을 들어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의 생각대로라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분이 아니라 한 사람의 형편도 잘 알지 못하시는 무능한 분이 아닙니까? 꼭 사람을 직접 만나 자세한 설명을 들어야만 그의 상황을 알고 이해하시는 분이 됩니다. 이처럼 욥은 육신의 생각 속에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욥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만나고자 갖가지 방법을 동원해 봤지만 허사였습니다. 그러니 답답해서 견딜 수 없는 심정으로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대답 좀 해주세요 하며 하나님을 만나야겠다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자신의 사정을 낱낱이 아뢰며 억울함을 풀어야겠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만일 하나님께서 욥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만나주신다면 욥은 어떻게 고백할까요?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열심히 번제도 드리고 선을 베풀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시험을 당하고 있으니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이제라도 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모든 저주를 거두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제 말이 맞지요? 저는 잘못이 없지요? 저는 정말 의롭게 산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잘 모르시고 저에게 시험을 주신 것이지요? 라며 열심히 자기의 옳음을 변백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아, 그래, 내가 잘못했구나. 사단이 송사할 때 내가 너의 의로움을 잘 몰라서 그만 이런 시험을 허락하고 말았구나 라고 하나님의 실수를 인정하며 비로소 욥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다. 이것이 욥이 생각하고 바라는 결론입니다. 이처럼 욥은 자신의 사정을 자세히 들어야만 이해하실 수 있는 무능한 하나님, 실수하시는 하나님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욥은 정성껏 하나님을 섬겼지만 영적으로 섬긴 것이 아니라 육적으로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이 육신의 생각을 깨트리도록 연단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연단을 통해 욥의 잘못된 것을 다 끄집어낸 다음에 만나주셨을 때 욥은 비로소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욥기 23장 7절에 거기서는 정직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영이 벗어나리라 말합니다. 욥은 자신을 정직한 사람이라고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입장에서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기에 하나님 앞에 선다면 당당히 변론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라고 들었으니 자신의 억울함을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심판에서 놓임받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욥이 전에는 하나님은 공의롭지 못하고 심판을 굽게 하신다고 말했었는데 이제는 반대로 하나님은 공의로우셔서 내 억울함을 듣고 심판에서 벗어나게 해 주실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흔히 사람들이 변론하다 보면 자기 유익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말을 바꾸는 것처럼 욥의 말에 일관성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욥 자신은 죄가 없고 정직하다는 말이지요. 자, 이렇게 욥은 연단을 받으면서도 아직 자기 잘못을 깨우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을 깨뜨리지 않는 이상은 항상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그동안 욥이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욥기 23장 8절 9절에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하나님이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말합니다. 그동안 욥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이런저런 모습으로 불러보았고 하나님을 달래도 보고 떼를 써보기도 하고 원망도 해보고 고통스러워도 해보는 등 심히도 애썼던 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육에 거하시는 분이 아니며 사람의 생각 속에 거하신 분도 아니므로 우리가 육의 방법으로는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두움에서 빛 가운데로 나아갈 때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을 깨뜨리고 겸손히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악을 그치고 겸비하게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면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지 않고 다른 사람, 환경을 탓하니 불평, 원망하며 다투고 변론하며 더욱 악을 바랍니다. 어둠에서 나와 빛이신 하나님을 만나려는 것이 아니라 더 짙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점점 힘들어지고 어려워만 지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의 욥은 우리가 잘 인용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말합니다. 이 말씀은 연단 중에 있는 성도들이 특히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욥처럼 연단을 잘 받은 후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소망이 담긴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과연 어떤 마음으로 이 말씀을 고백하느냐 하는 데 있습니다. 참으로 믿음으로 하는 고백인지 그저 스스로를 위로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고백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지금 상황이 너무도 힘들고 괴로운데 잘 참으면 이 시간도 지나갈 것이고 좋은 날도 오겠지 하는 바람으로 말한다면 이는 믿음이 아니지요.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지금 욥의 말은 믿음의 고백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욥은 자신의 가는 길을 하나님이 아시고 자기를 단련하신 후에는 정금같이 나오게 된다고 했는데 이는 자신이 겪는 연단의 원인을 전부 하나님 편으로 돌리는 말입니다. 즉, 자신은 정직하고 의로운 사람이기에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있어 연단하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욥은 믿음으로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선진들을 통해 들었던 좋은 말을 기억하여 스스로 위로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라고 하는 말까지는 틀림없이 맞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그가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한 이 부분을 믿음의 고백이라 할 수 없는 것은 그동안 욥이 해왔던 말들 때문입니다. 욥은 그동안 얼마나 많이 하나님을 원망하며 의로운 자신이 겪고 있는 연단은 합당치 않다고 고백해 왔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은 악하고 자신은 의롭다 주장하고 있는 욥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연단하고 계신다. 그러므로 나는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나올 리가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이 연단이나 시험을 받는 경우를 몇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스스로 자초하는 시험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시험 환란이 오면 무조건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곤경에 빠뜨리셨다. 하나님이 나를 병으로 치셨다. 하나님이 연단하셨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요 자녀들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이유 없이 시험 환란을 주어 고통을 당하게 하실 리가 없지요. 야고보서 1장 14절 15절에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말씀한 대로 사람의 욕심 때문에 사단에게 미혹을 받아 어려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4절을 보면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를 유혹하여 선악과를 따먹게 하자 하나님께서는 뱀을 저주하면서 종신토록 흙을 먹고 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뱀에게 흙을 먹고 살라고 하신 말씀에서 뱀은 영적으로 원수마귀 사단을, 흙은 흙으로 지어진 육의 사람을 가리킵니다. 즉 우리가 진리 안에 살지 못하는 만큼 원수마귀 사단이 각종 시험, 환난과 질병을 가져다 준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영계의 법의 테두리 안에서 사람이 진리를 어긴 만큼 사단은 하나님 앞에 송사합니다. 욥의 경우는 겉으로는 순전하고 완전해 보여도 그 마음 안에는 악의 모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뽑아버리게 하시기 위해 사단의 송사를 받아 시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자, 둘째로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 시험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 하나님께서 친히 시험하시기 위해 부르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명하시는데 이는 바로 아브라함에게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한 시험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을 짐승처럼 잡아 번제로 드리라 했어도 믿음으로 순종했기에 믿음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주시는 시험은 우리를 시험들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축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이 잘 되며 믿음의 분량이 자라도록 연단하십니다. 학생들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고등학교, 대학교 과정을 거치려면 소정의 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자녀들이 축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되었는지, 축복받을 자격이 있는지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이때 시험에 통과하면 간구하고 소원했던 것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축복해 주시지요. 또한 우리가 이러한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믿음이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서 마침내 온전한 분량에 이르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대학 시험에 합격하면 입학 자격이 주어지지만 불합격하면 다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영적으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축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될 때까지 연단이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말씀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험은 우리가 감당할 만큼의 시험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시험이 왔을 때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만일 잘못한 것이 있어서 온 시험이라면 회개하고 돌이키면 됩니다. 꼭 죄를 지은 것은 아니어도 부정적인 육신의 생각이나 믿음으로 바라보지 못한 것도 찾아내야 합니다. 하라, 지키라 하신 진리는 얼마나 행했는가 점검하면 연단을 통해 주시고자 하신 믿음의 성장도 빨리 이룰 수 있지요. 또 더 깊은 선과 사랑을 이루게 하시고자 연단하실 때도 있는데 주님의 선과 선진들의 선을 기준 삼아 자신의 작은 마음을 발견하면 연단이 축복으로 바뀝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는데도 시험이 왔다면 항상 기뻐하고 깨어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 시험이 물러갑니다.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고자 허락하신 연단과 시험은 우리가 잘 승리하면 영육간의 축복이 임하고 결국 정금 같은 믿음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받는 연단을 마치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기 위해 허락하신 연단인 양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자기 잘못으로 인한 시험을 하나님 탓으로 돌려버리는 것이니 얼마나 합당치 않은 모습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많은 죄를 지었던 사람일지라도 통회자복하며 바른 길로 돌이킬 때 용서하시며 그 품에 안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73편 28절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말씀합니다. 그러니 혹 여러분이 연단 중에 있을지라도 시험을 당해 곤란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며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여러분의 피난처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능히 모든 연단을 통과하여 정금 같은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